반갑습니다. 어나더하우스 채널의 장현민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요, 부천 신곡동 소재지에 위치한 주거용 오피스텔 및 아파트 등기를 가지고 있는 현장을 촬영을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현장의 세대 규모는 지상 13층 건물 세대수는 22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건물에 따른 정보를 간략하게 안내 말씀 도와드리면 지상 1층부터 2층까지는 상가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상 3층부터 4층까지는 주거용 오피, 지상 5층부터 나머지 13층까지는 아파트로 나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촬영하게 된 매물은 13층 건물 중 11층에 위치한 아파트 현장을 촬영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내부 전용 면적은 22평에 해당이 되며 분양 평수는 32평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방 3개, 욕실 2개, 베란다 2개 및 통베란다 공간을 보유하고 있는 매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 분양가보다 1억 5천 정도 인하를 해 현재는 4억 미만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부천 지역 내의 크기 면에서 가장 저렴한 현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주차시설의 경우 지하 3층까지 자주식 및 카리프트를 통한 주차가 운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위치에서는 두 개의 전철역 노선을 이용할 수가 있었는데 1호선 부천역과 소사역을 도보 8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고, 현장 바로 앞으로는 경인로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차량을 통한 서울 및 인천 진입 또한 굉장히 편리한 위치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실내 영상을 통해 오늘 현장 만나보도록 하시죠. 복도 구간 먼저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층별 두 가구씩 구성이 되어 있었고요. 엘리베이터의 경우 13인승이 사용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복도 공간 앞쪽으로 해서 넓은 크기의 환기창과 세대 간 동간거리가 다소 협소하다는 점은 아쉬움이 느껴졌습니다. 안쪽 공간으로 해서 전실 구성이 시작이 되는데 바닥 부분은 유광의 폴리싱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었고요. 왼쪽 편과 오른쪽 편은 키 큰 장 형태로 6칸의 신발장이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안쪽 공간으로는 3연동 중문이 기본 구성으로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일괄소등 버튼 스위치의 경우 왼편에 준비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부를 들어섰을 때 가장 먼저 마주하게 되는 곳은 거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촬영 전에 거실의 폭을 실측을 했을 때 3m 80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의무련 천정 시공과 LED 등박스에 있는 조명이 디자인이 되어 있고 총 두 가지로 제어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왼편 아트홀 공간의 경우 폴리싱 타일로 디자인이 되어 있었고, 바로 오른편 소파 공간의 경우 도배로 마감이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양쪽 모두 다 인터넷 선이 나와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위치에 따라 TV 및 소파 배치가 자유롭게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천장 위쪽으로 해선 삼성 제품의 시스템 무풍 에어컨이 무상 옵션상으로 제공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촬영하게 된 매물은 13층 건물 중 11층에 위치한 남향을 끼고 있는 세대를 촬영을 진행을 했고요. 오늘 현장에서 가장 큰 장점으로는 거실 앞쪽으로 해서 넓은 크기의 통베란다 공간을 확보를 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안쪽 공간의 모양은 건물 모양에 따라 일부 각진 형태가 있을 수 있으나 내부 공간을 활용하시기에는 폭이나 길이는 만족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면도로 코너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요. 저층을 선택한다라고 하시더라도 막힘은 전혀 없는 상태였고 안쪽으로도 수도시설까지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안쪽을 들어왔을 때 주방과 거실이 분리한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었고 주방 공간 먼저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방의 동선은 디귿자형 동선과 별도의 양문형 냉장고 자리를 확보를 해준 상태였고요. 바로 왼편으로 해서는 일부 키 큰 장 형태의 수납 공간과 냉장고 자리의 경우 양문형 냉장고 2대는 충분히 수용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상하부장은 전체 무광의 화이트 톤으로 디자인이 되어 있었고요. 넉넉한 싱크볼 및 식기걸이 거치대 및 바로 오른편으로 해서 한 가지 아쉽게도 도시가스 기반 시설 없이 인덕션과 하이라이트 겸용 제품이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아일랜드 식탁 공간 밑으로는 밥솥과 전자레인지 자리를 준비를 해준 상태였고요. 현재 아일랜드 식탁의 높이가 높게 설정이 되어 있다 보니까 위쪽에 조명이 설치된 곳에 T자 형태로 해서 최대 4인 정도 아일랜드 식탁을 추가로 배치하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전실 구성에서 시작되는 작은 방 공간 먼저 설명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방 공간의 경우 8자 반 정도의 공간으로 확보가 되어 있었고요. 오늘 현장의 바닥 부분의 경우 전체 강마루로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방들이 이면도로 코너에 위치했었기 때문에 전체 막힘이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채광 또한 굉장히 훌륭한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작은 방과 중간 방 공간에 베란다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여분의 공간이 주어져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안쪽에 콘센트 자리와 수도시설까지 위치해 있고요. 앞쪽으로 넓은 크기의 환기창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바로 옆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중간방 공간이고요. 중간방 크기 또한 9자 반 정도로 확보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상 내에서 보셨다시피 채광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안쪽으로 해서 추가 세탁실 공간이 또 하나 확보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까지 충분히 배치가 가능한 상태였고요.
바깥쪽으로 해서 넓은 크기의 환기창과 일부 각진 형태가 있기는 하나 오늘 현장은 베란다 공간이 총 3개로 준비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다방면에 활용도 높은 짐 수납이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점이었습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과 거실 공간 가운데 준비가 되어 있는 메인 욕실 공간인데요. 메인 욕실 공간은 안쪽 공간 깊숙이 샤워하는 공간을 별도로 준비를 해준 상태였기 때문에 샤워 커튼만 설치를 한다라고 하면 건식으로도 욕실 사용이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욕실의 내부 필요한 구성은 빠짐없이 잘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서 오늘 현장의 안방 공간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방 공간 또한 12자 이상으로 넓은 크기로 확보가 되어 있었기 때문에 가구 및 침대, 화장대까지 무난하게 배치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고, 위쪽에 삼성 제품의 시스템 무풍 에어컨과 거실창과 마찬가지로 막힘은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현장의 부부 욕실 공간인데요. 특이하게 메인 욕실에 욕조가 배치가 되어 있지 않고 부부 욕실 공간에 욕조가 디자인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욕조의 크기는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니었으나 어린 자녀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충분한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 어른이 사용하시게 될 경우 반신욕 정도의 욕조 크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4인 가족이 사용하시기에 부족함은 없는 상태였어요. 이렇게 해서 전체적인 구조를 살펴보시게 되었고요. 현장에 따른 정보는 더보기란에 상세하게 기재를 해 놓았으니 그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현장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고요. 앞으로도 더욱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